이것도 빠르게 볼 수 있으니까. 얘들아, 이런 표현이 나왔어. 이거 얘들아 봐봐. 이게 무슨 표현이야? X에서 일을 더한 거에 대한 함수값이랑 일을 뺀, x만큼 뺀 거에 대한 함수값이 같다, 이런 얘기, 이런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얘는 뭐 대칭이다? X는 일 대칭이다. 얘들아, 그럼 사 차 함수인데 x는 일이라는 직선 대칭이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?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예요. 완전 대칭이 되게. 그럼 여기서 지금 <clears throat> 일이 무슨 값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야? 어, 일일 때가 극대야. 그럼 여기가 뭐란 얘기야? 삼일 때 극소를 갖는다니까 여기 삼 콤마 이가 되겠죠. 그럼 극대값 바로 구할 수 있다, 없다? 우리는 비율관계를 배웠다, 안 배웠다? 배웠다. 배운 거 맞지? 여, 요만큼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여기는 에이엘의 네 제곱 된다라고 했던 거죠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A가 지금 얼마야? 일. L은 얼마? 이. 그래서 여기 길이가 십육인 거야. 답이 십육인 게 아니라. 그러면 십육에다가 함수값이니까 얼마만 딱 더해주면, 이만 더해주면 답은 얼마다? 십팔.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